소프 교수는 자신의 비법을 담은 책 딜러를 이겨라 Beat the Dealer를 출간했고 이 책은 전 세계 도박사들의 바이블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에드워드 소프가 진짜 한 수 앞을 내다본 천재인 이유는 그 다음 행보에 있습니다. 그는 카지노에서 쫓겨난 것을 아쉬워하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카지노는 판돈이 너무 작아. 내 이론이 맞다는 걸 증명했으니 이제 진짜 거대한 카지노로 가볼까? 그가 향한 곳은 바로 세계 최대의 도박판, 월스트리트 주식시장이었습니다. 당시 주식시장은 직관과 감, 그리고 소문에 의존하는 야생의 세계였습니다. 이 회사가 뜰 것 같다는 식의 막연한 기대감으로 투자가 이루어졌죠. 하지만 소프의 눈에 주식시장은 거대한 블랙잭 테이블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. 주식 가격의 움직임에도 수학적 패턴이 있었고 저평가된 주식과 고평가된 주식 사이의 틈새, 즉 엣지가 존재했습니다. 그는 카지노에서 썼던 것과 똑같은 무기, 통계학적 확률 계산과 켈리 공식을 주식시장에 대입했습니다.